자, 함수의 개수 세기에 대한 내용인데 일단 첫 번째 함수, 그냥 함수의 개수를 세는 방법. 나예요. 정의역을요, 홀롤로 선생님이 1, 2, 3 이라고 하고 공역을요, 나예요, A, B, C, D, E 이랬어요. 자, 내가 정의역, 내가 공역, 홀롤롤로 요렇게 가는 만들 수 있는 함수 f의 개수를 구해달래. 그럼 일단 함수의 정의는 뭐냐? 라고 했을 때 나예요. 공집합이 아닌 두 집합 x, y에 대하여. 그러니까 정의역도 공집합이 아니고 공역도 공집합이 아닌 상태에서 나 정의역의 모든 원소가 하나도 빠짐없이 모든 원소가 공역의 원소 하나랑 뭐가 될 때? 대응이 될 때. 그러니까 한 개씩 대응이 될 때 우리는 그때 그 조건을 만족한다면 우리는 f라는 것을 함수라고 이야기해요. 괜찮습니까? 나는 지금 x에서 y로 가는 함수를 보고 있어요. 그럼 자, 봐봐. 이 정의역의 원소 1이 괜찮아. 공역의 원소 하나랑 대응이 돼야 해. 그치? 근데 지금 공역의 원소는 몇 개 있는 거니? 몇 개 있어요, 여러분? 5개가 있는 거 맞지? 그러면 얘가 얘를 선택해도 되고 얘가 얘를 선택해도 되고 얘가 얘를 선택해도 되고 얘가 얘를, 얘가 얘를 선택할 수도 있어. 그치? 그러면 얘가 대응될 수 있는 경우는 몇 가지인 거지? 5가지인 거지. 그치? 자, 나예요. 1일 때의 함수값은 1일 수도 있고 2일 수도 있고 3일 수도 있고 4일 수도 있고 5일 수도 있다는 이야기야. 그치? 나야. 1이 아니지? A, B, C, D, E라고 썼으니 선생님도 A일 수도 있고 B일 수도 있고 C일 수도 있고 D일 수도 있고 E일 수도 있다. 이렇게 써야 되겠네. 여기까지 괜찮습니까? 자, 그리고 나면 자, 나야. 정의역의 원소 2도 공역의 원소 하나랑 대응이 돼야 해. 그치? 그러고 나면 얘를 선택할 수도 있고 얘를 선택할 수도 있고 얘랑 대응될 수도 있고 얘랑 대응될 수도 있고 얘랑 대응될 수도 있는 거잖아. 그러니까 2일 때의 함수값은 마찬가지로 A일 수도 있고 B일 수도 있고 C일 수도 있고 D일 수도 있고 E일 수도 있다 이거야. 괜찮습니까? 그럼 자, 정의역의 원소 나예요. 3도 공역의 원소 하나랑 대응이 돼야 해. 맞아요? 그럼 똑같은 이야기 아니겠어? 3일 때의 함수값은 마찬가지로 A일 수도 있고 B일 수도 있고 쭉쭉쭉 E일 수도 있는 거 맞지? 그러면 경우의 수는 나야. 1일 때의 함수값은 A일 수도 있고 B일 수도 있고 E까지 가능하다. 그러니까 몇 가지? 5가지.
2일 때 함수값도 몇 가지? 5가지. 3일 때 함수값도 몇 가지? 5가지일 수 있는 거 아니야? 여기까지 괜찮니? 그럼 만들 수 있는 함수의 개수는 나예요. 5 곱하기 5 곱하기 5. 그렇게 5의 몇 제곱? 세제곱이라고 이야기하면 되지 않냐라는 거지. 여기까지 선생님 말 이해됐어 얘들아? 네, 좋아요. 자, 그럼 우리 한번 이렇게 이야기를 한번 해볼게. 나야 지금 집합 원소, 정역의 원소의 개수가 3개였어. 그리고 나서 나야 공역의 원소의 개수가 몇 개였던 거지? 5개였던 거야. 그치? 그럼 만들 수 있는 함수의 개수는 나예요. 공역의 원소의 개수. 다시 뭐라고? 공역의 원소의 개수를 거듭 제곱할 건데 어떻게 거듭 제곱할 겁니까? 라고 했을 때 나예요. 정역의 원소의 개수만큼. 괜찮아? 거듭 제곱하게 되면 그것이 만들 수 있는 뭐가 돼? 함수의 개수가 되겠습니다. 라는 내용이에요. 여기까지 선생님 말 이해할 수 있겠습니까? 괜찮아요, 여러분? 자, 그럼 봐봐. 나야. 지금 정역의 원소의 개수가 A개만큼 있고 그리고 나서 공역의 원소의 개수가 홀롤롤롤로 나예요. 이게 N개 있고요. 이게 지금 뭐 M개 있었다라고 칩시다. 정역의 원소의 개수가 N개, 그리고 공역의 원소의 개수가 M개가 있었다고 쳐요. 그럼 만들 수 있는 함수의 개수는 어떻게 되냐? 이미 자체가 나예요. 정역의 원소의 개수가 A1부터 시작해서 홀롤로 AN까지. 나예요. 공역의 원소의 개수가 B1부터 시작해서 BM까지. 그치? 그러면 생각하는 것은 홀롤로 얘가 선택할 수 있는 건 B1부터 BM까지. 그치? 내가 n번째 원소가 선택할 수 있는 것도 B1부터 BM까지. 이렇게 각각 몇 가지의 사항? M가지의 사항. 나도 몇 가지의 사항? M가지의 사항. M개를 홀롤로 계속 몇 번? M번 곱했다는 거니까 만들 수 있는 함수의 개수는 몇 개가 된다 얘들아? M의 N제곱이 되더라. 그것이 공역의 원소의 개수를 정역의 원소의 개수만큼 거듭 제곱한 형태. 이게 만들 수 있는 함수의 뭐가 되더라? 개수가 되겠습니다. 라는 이야기였어요. 괜찮습니까? 이해할 수 있겠어요? 네, 좋아요. 자, 그러면 두 번째요. 자, 1대1 함수의 개수요.
자, 1대1 함수의 개수는 나야 예를 들어 정의역이 홀롤로 1, 2, 3, 2 이렇게 있었고 다시 공역의 원소가 A, B, C, D, E 이렇게 있었대. 자, 나 만들 수 있는 함수 f의 개수인데 f가 1대1 함수라는 거야. 그치? 그러면 1대1 함수여야 된다고요? 1대1 함수이려면 나야 1일 때의 함수값과 2일 때의 함수값과 3일 때의 함수값이 다 뭐 해야 되는 거지? 달라야 되는 거야. 그치? 1대1 함수라고 불리는 이 녀석 자체는 나예요. x1과 x2가 다르다면 정의역의 뭐? 임의의 두 원소 x1, x2에 대하여. 그치? x1, x2가 다르면 나야 함수값 자체가 뭐 해야 되는 거지? 달라야 되는 건 맞지? 그치? 물론 너의 대우 나야 함수값이 같다면 정의역의 원소 2 x1, x2는 뭐 할 것이다? 같을 것이다. 이게 1대1 함수인 거잖아. 여기까지 선생님 말 이해할 수 있겠어? 그러면 이 정의에 의하면 우리들은 함수값이 다 뭐 해야 해? 달라야 해. 그치? 그럼 얘다 봐봐. 나야 1이 말이야. 1이. 만약에 A를 선택했다고 쳐. 그치? 1에 대응될 수 있는 함수값, 즉 공역의 원소는 5개가 있는 거잖아. 그럼 얘가 A를 선택할 수도 있고 B를 선택할 수도 있고 C, D 또는 E까지 선택할 수 있단 말이야. 근데 얘가 A를 선택했다고 쳐. 그치? 그러면 나예요. E는 절대로 A를 선택할 수 있어 없어? 없지. 그러니까 이 네 가지 중에 하나를 선택해야 해. 괜찮아? 자, 나는 F1이 될 수 있는 1일 때의 함수값이 될 수 있는 경우가 몇 가지 있었다고 지금? 5가지 있었다 이거야. 그치? 1에 대응될 수 있는 공역의 원소가 5개. 근데 F2, 2일 때의 함수값은요. 나야 1이 A를 선택하고 나면 2는 A를 선택할 수는 있어 없어? 없어. A에 대응될 수가 없어. 1대1 함수니까. 그럼 이 넷 중에 하나를 선택해야 해. 그러면 이 경우는 네 가지가 있겠죠. 내가 2가 B랑 대응됐다고 쳐. 그치? 그러면 이젠 3은요. 3은 A랑도 대응되면 안 되고 B랑도 대응되면 안 돼요. 그치? 3이 공역의 원소 중 선택할 수 있는 건 C 또는 D 또는 E. 몇 가지? 세 가지 중에 하나를 선택해야 되겠네. 여기까지 괜찮습니까? 그래서 얘가 선택할 수 있는 건 세 가지. 그치? 그러면 결국 정의역이 이 상태, 공역이 이 상태에서 만들 수 있는 1대1 함수의 개수는 5 곱하기 4 곱하기 3. 몇 개? 나예요. 계산해 주시면 60가지 경우가 되지 않냐는 거야. 그치? 근데 얘를 우리가 이런 식으로 생각해도 괜찮다는 거지. 자, 어떻게 생각할 거냐? 나예요.
자, 공통수학 1에서 배웠던 조합과 순열, 순열과 조합이라는 내용이 필요해요. 자, 이게 60가지인 이유는 선생님 나예요. 공역의 원소, 서로 다른 원소 5개 중 몇 개를 선택한다? 3개를 선택합니다. 서로 다른 5개의 원소 중 몇 개? 3개를 선택합니다. 공역의 원소 5개 중 3개를 선택한다. 그런 다음에 내가 선택했다고 치는 거야. 누구를? ABC를 선택했다고 치는 거야. 그치? 그럼 이 ABC랑 1, 2, 3이랑 뭐가 되게? 대응이 되게 뭐 할 거야? 배열할 거야. 괜찮습니까? 뭐를 할 거라고? 배열을 할 거야. 배열을 시킨다는 것 자체가 짝짓기를 시킨다는 거지. 그러니까 곱하기 몇 팩? 3팩 들어가 주시면 되지 않냐는 거지. 이게 결국은 어떤 내용이에요? 5 permutation 3에 대한 내용이라는 거지. 5C3 곱하기 3팩은 5 permutation 3. 뭐 NCR 곱하기 R팩이라고 불리는 나는 N permutation R. 여기까지 괜찮습니까? 그래서 순열로 여러분들 뭐 할 수 있다? 계산할 수 있더라 라는 내용이야. 여기까지 선생님 말 괜찮니? 자, 그러면 예를 하나 다시 들어. 자, 홀롤롤롤로 1, 2, 3, 4가 있었어요. 그리고 나서 공역의 원소는요, 1, 2, 3, 4, 5, 6, 7 이렇게 7개가 있었어요. 만들 수 있는 나 1대1 함수의 개수를 구해주세요. 내가 너한테 묻는다면, 자, 마찬가지로 선생님 1에 대응될 수 있는 공역의 원소가 7개 있어요. 그래서 7 곱하기 2에 대응될 수 있는 원소는 1이 뭔가 하나를 선택했을 거 아니에요? 그쵸? 그러고 나면 1이 대응됐던, 괜찮아? 그 공역의 원소는 제해놓고 나서 남은 6가지 중 하나를 선택해야 되니까 6 곱하기. 내가 선택할 수 있는 건 남은 5개 중에 하나를 선택해야 돼. 내가 선택할 수 있는 건 남은 4개 중 하나를 선택해야 해. 근데 얘를 우리가 기호로 나타내게 되면 어떻게 나타낼 수 있다고? 공역의 원소 7개 중 서로 다른 몇 개를 선택한다고? 4개를 선택한다고. 괜찮습니까? 4개를 선택한다고. 그런 다음에 뭐 해주면 돼? 배열해 주시면 되지 않냐는 거야. 여기까지 선생님 말 이해할 수 있겠습니까? 좋아요. 자, 1대1 함수의 개수는, 만들 수 있는 1대1 함수의 개수는 n permutation R로 볼 수 있는데, 이때 n이 누구입니까? 나예요. n이라고 불리는 것은 공역의 서로 다른 원소 n개 중 r개를 선택한다라는 내용이니까 여기 오는 n은 공역의 원소가 될 것이고 공역의 원소의 개수가 될 것이고, 나예요. 서로 다른 r개를 선택해서 배열하는 거 맞지? 이때 r이라고 불리는 것은 정의역의 뭐가 되겠다? 원소의 개수가 되겠다. 여기까지 괜찮습니까? 이게 1대1 함수의 개수를 세는 방법. 자, 그럼 이젠 세 번째 1대1 대응이요.
1대1 대응. 1대1 대응이라는 것은 나야 1대1 함수이고, 다시 모이고 1대1 함수이고, 나야 치역과 공역이 뭐야 해? 같아야 해. 우리들이 무슨 집합? 같은 집합이어야 해. 자, 우리 한번 생각해 볼게. 예를 들어 말이야. 예를 들어 나야 정의역 X가 1, 2, 3이야. 그리고 공역 Y가 A, B, C, D야. A, B, C, D야. 자, 그러면 이렇게 만들 수 있는 함수 F가 1대1 대응이 돼야 되는데. 괜찮아? 그럼 1대1 대응 만들 수 있는 1대1 대응 그 함수의 개수를 구해주세요. 내가 너한테 묻는다면 1대1 대응이 될 수 있을까? 절대로 없어. 맞아? 왜? 자, 일단 1대1 함수를 만든다는 입장으로 보게 되면 1이 A랑 대응이 되고 2가 B랑 대응이 되고 3이 C랑 대응이 됐다고 쳐. 예. 왜? 일단 1대1 함수여야 되는 거니까 서로 다른 공역의 원소랑 대응이 돼야 해. 맞아? 그러고 나면 치역의 원소의 개수는 3개가 되고 나야 지금 공역의 원소의 개수는 몇 개였던 거지? 4개였던 거야. 예. 그러니까 지금 불일치 아니야. 그치? 맞아요? 1대1 대응이려면 치역과 공역이 같아야 되는데 불일치라고. 원소의 개수 자체가 달라요. 다른 집합이라는 거지. 예. 그러니까 이 상황에서는 1대1 대응이 절대로 될 수 있어 없어? 없어. 그럼 1대1 대응이 되지 못한 이유가 뭐야? 1대1 대응이 되지 못한 이유는 치역의 원소의 개수랑 공역의 원소의 개수가 항상 뭐 할 수밖에 없는 거지? 다를 수밖에 없는 거지. 여기까지 선생님 말 이해할 수 있겠어? 아, 좋아요. 자, 그럼 일단 말이야. 1대1 대응이 되기 위한 조건이 있을 거 아니야. 이렇게 치역의 원소의 개수와 공역의 원소의 개수가 다르면 절대로, 맞아요? 뭐가 1대1 대응이 될 수 없다고. 여기까지 선생님 말 이해할 수 있겠어요? 자, 그런데 왜 우리가 달랐던 거지? 라고 생각한다면, 아니 정의역의 원소가 3개밖에 없는 거야. 그러면 당연히 모두 치역의 원소의 개수도 3개일 거 아니야. 1대1 함수에서. 여기까지 선생님 말 괜찮습니까? 그러면 1대1 대응이 되려면 나야 정역의 원소의 개수랑 항상 같은 건데 누구? 치역의 원소의 개수는 항상 같을 거야. 어디서? 1대1 함수에서는. 맞아요? 1대1 함수에서는 나야 정역의 원소의 개수와 치역의 원소의 개수가 항상 뭐 할 거라고? 같을 거라고. 그치? 정역의 원소가 홀롤로 이렇게 4개 있었어? 그럼 1대1 함수에서는 치역의 원소의 개수도 몇 개? 4개 있었을 거 아니야. 그치? 여기까지 괜찮아요? 그러니까 얘가 공역의 원소랑도 뭐야 해? 같아야 해. 되게 중요한 이야기야.
여기까지 괜찮습니까? 그러니까 우리 원소의 개수가 다 같을 때, 괜찮아요? 같을 때 그때 우리는 1대1 대응을 만들 수 있고, 여기까지 선생님 말 괜찮습니까? 그럼 그때 잘 들어봐. 자, 나야. 공역의 원소의 개수랑 정역의 원소의 개수가 같게끔 내가 만든 거야. 홀롤로 여기요. 1, 2, 3, 4. 그리고 여기 Y요. A, B, C, D. 그러면 정역의 원소의 개수와 지금 공역의 원소의 개수가 일치한 거야. 이때 만들 수 있는 1대1 대응인 함수의 개수는 나야. 마찬가지로 1대1 함수의 개수를 구하는 거랑 똑같지 않겠어? 나 홀롤롤로 뭐야? 1이 선택할 수 있는 거. 1이 공역의 원소 4개 중 하나를 선택하면 되는 거 맞지? 그렇게 몇 곱하기? 4 곱하기. 내가 선택할 수 있는 거 남은 3개 중에 하나, 내가 선택할 수 있는 거 남은 2개 중에 하나, 내가 선택할 수 있는 거 남은 1개 중에 하나. 괜찮습니까? 그러니까 얘를 우리는 뭐라고 말해? 4팩토리얼이라고 이야기하지 않냐는 거야. 여기까지 선생님 말 괜찮습니까? 맞아요. 그러니까 자 봐봐. 나야 1대1 함수의 개수를 구하는 건 n permutation r로 구할 수 있었어. 그치? N permutation r. 여기서 말하는 n이 뭐였다고? 정의역의 공역의 원소의 개수. 여기서 말하는 r이 뭐였다고? 정의역의 원소의 개수. 근데 1대1 대응이려면 공역의 원소의 개수랑 뭐가? 정의역의 원소의 개수가 같아야 된다면서. 여기까지 괜찮습니까? 그러니까 나는 홀롤로 n permutation n이 되겠네. 그치? N permutation n. 우리는 얘를 뭐라고 말해? N factorial이라고 이야기하겠지. 여기까지 선생님 말 괜찮아요? 이해할 수 있겠어요? 네, 좋아요, 좋아요, 좋아요. 자, 그럼 봐봐. 나야. 만들 수 있는 함수의 개수. 함수의 개수를 묻는다면 어떻게 간다고? 그림에 대한 이미지는 나야. 내가 선택할 수 있는 거 5가지. 얘가 선택할 수 있었던 게 5가지인 이유는 공역의 원소의 개수만큼 선택할 수 있는 거지. 나도 5가지, 나도 5가지. 그래서 5의 세제곱이 됐다고. 만들 수 있는 함수의 개수는 5의 세제곱. 그것을 공식화시키게 되면 공역의 원소의 개수를, 맞아요? 거듭제곱하는 거야. 뭐 정역의 원소의 개수만큼 뭐하자? 거듭제곱합시다. 여기까지 선생님 말 괜찮아요? 만들 수 있는 1대1 함수의 개수는 1대1 함수려면 1일 때 함수값, 2일 때 함수값, 3일 때 함수값 우리들이 모두 달라야 해. 괜찮습니까? 그래서 내가 선택할 수 있는 거 5가지, 4가지, 3가지. 얘를 공식화시키면 permutation, 순열로 n permutation r이다 라고 이야기할 수 있는 거고, 나야 1대1 대응이 되려면 1대1 함수이고 치역과 공역이 같아야 되는데, 맞아요? 이런 경우에는 절대로 1대1 대응인 함수를 만들 수가 없어.
그 이유가 치역의 원소의 개수랑 공역의 원소의 개수가 달라지기 때문이지. 그러니까 1대1 대응이 되려면 정역의 원소, 치역의 원소, 공역의 원소 우리 셋 다 뭐 해야 해? 같아야 해. 그치? 그때 1대1 대응을 만들 수 있고 그때 만들 수 있는 1대1 대응인 함수의 개수를 물어요. M factorial, m permutation n으로 우리가 계산할 수 있더라.